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이 바뀝니다. 그런데 이 변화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같은 나이인데 같은 기간 보험료를 냈는데 누군가는 더 받고 누군가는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손해를 봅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개편의 핵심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걸 모르시면 나중에 연금 받으면서 이런 말 나오게 됩니다. 그때 알았으면 몇십만 원은 더 받았을 텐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연금은 이미 정해진 거다. 이제 와서 바꿀 수 있는 건 없다. 나는 그냥 받는 쪽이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국민연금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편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이렇게밖에 안 남았네.
더 오래 낸 사람, 더 정확하게 소득을 신고한 사람, 끝까지 유지한 사람이 확실히 유리해집니다. 반대로 중간에 비워둔 기간이 많고 소득 신고가 불규칙했고 나는 해당 안 될 거라며 포기한 사람은 그 차이가 그대로 연금액으로 벌어집니다.
이렇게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밖에 안 남았네.
먼저 가장 중요한 변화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의 영향력이 더 커집니다.
이렇게밖에 안 남았네.
단순히 얼마를 냈느냐 보다 얼마나 오래 유지했느냐가 연금액을 좌우하게 됩니다. 여기서 갈리는 첫 번째 그룹이 나옵니다.
이렇게밖에 안 남았네.
가입 공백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직장 다니다가 퇴직 후 몇 년 쉬었던 분들, 자영업 하다 폐업하고 보험료를 못 냈던 기간이 있는 분들, 전업주부로 지내며 아예 납부 이력이 끊긴 분들, 이 공백을 그냥 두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 연금 계산에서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하지만 이걸 메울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추후납부와 임의가입입니다. 문제는 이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거나 알아도 귀찮아서 혹은 나는 해당 안 될 거라며 그냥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 결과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월 십만 원, 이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건 한 달 이야기입니다. 일 년이면 수백만 원이고 이십 년 받으면 수천만 원입니다.
에이베카 이십 번 환자분은 삼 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갈리는 지점은 소득 신고 방식입니다. 특히 자영업자, 프리랜서, 일용직 경험이 있는 분들, 여기서 차이가 크게 납니다.
에이베카 이십 번 환자분은 삼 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은 소득이 낮게 신고되면 보험료는 적게 내지만 연금도 적게 나옵니다.
에이베카 이십 번 환자분은 삼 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어차피 나중에 기초연금도 받을 텐데 굳이 많이 낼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에이베카 이십 번 환자분은 삼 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기초연금 판단 기준에 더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즉, 국민연금이 애매하게 낮은 사람은 기초연금에서도 손해보고 국민연금에서도 손해보는 이중 손해 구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국민연금을 받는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연금 수령 시점을 조정하는 사람들의 격차가 더 커집니다. 조기 수령, 정상 수령, 연기 수령. 이 선택 하나로 평생 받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받자, 손해봐도 지금 받는 게 낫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계산해 보면 조기 수령은 단순한 손해가 아니라 확정 손해입니다. 반대로 조금 늦추기만 해도 월 수령액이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이 차이가 더 분명해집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은 자동으로 잘 나오는 제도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납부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정리할지, 받는 시점을 어떻게 선택할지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갈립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국민연금만으로도 숨이 트이고 누군가는 국민연금이 나와도 여전히 불안합니다. 이 차이는 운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선택이 갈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 국민연금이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대략 얼마가 나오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민센터 가지 않아도 복잡한 계산 없이 집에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은 그냥 받는 돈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준비한 만큼 차이가 나는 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그 차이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